예수와 함께한 아침, 매일 3분 큐티, 안목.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시편 103장 3장에서 5절 말씀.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시편 107장 10절에서 11절 말씀. 특이한 죄명. 남아프리카에서 일어났던 보아 전쟁 중에 한 사람이 아주 특이한 죄명으로 유죄 판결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죄명은 낙담시키는 자였습니다. 그는 군인들 사이에 돌아다니면서 우리는 전쟁에 절대 못 이긴다. 적이 우리보다 훨씬 강하다. 우리가 사는 도시는 반드시 적에게 점령당할 것이다. 그러므로 아예 싸우지 말고 포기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하며 전쟁하기 전에 군인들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절망하게 해서 전쟁에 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잡혀서 심판당했는데 오늘날 사단이 하는 일이 바로 그것입니다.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돌아다니며 너는 못났다, 너는 안 된다, 너는 할 수 없다, 너는 패배자다, 너는 살 가치가 없다, 무능력한 자다, 이 바보 천치야 라고 비웃습니다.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가정과 교회를 파괴합니다. 스스로 사단의 종 노릇을 하면서도 그것을 잘 모릅니다. 그러므로 입을 다무는 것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깨달음. 작은 것에 욕심 부리는 자는 큰 것을 놓칩니다. 적용. 나는 삶의 기초를 어디에 두고 있는가? 눈앞의 것에만 급급하지 않았는지 반성해보자. 기도. 주님, 먼 미래를 보는 지혜와 넓게 보는 시야를 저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